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사랑하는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가 하나님을 속이지 말라고 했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베드로가 뭐라고 했다고요? 하나님을 속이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속이는 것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속이는 것은 정말 나쁜 일이에요. 오늘 그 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오 절인데요. 전도사님이 대신 읽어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귀 쫑긋 하고 잘 들어보아요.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아멘. 그럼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와, 여기는 어디냐면요, 바로 초대교회예요. 초대교회는 바로 이천 년 전 처음 교회가 생겨졌던 그런 교회인데요. 이 교회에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어요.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정말 하나님을 제가 찬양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예배했어요. 그리고 먹을 것을 자기만 먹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빵을 만들어서 빵을 친구들한테도 주고 옆에 있는 가족들한테도 주고 이웃들에게도 나누어 줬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옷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옷을 같이 만들어서 옷을 나누어 줬어요. 내 옷을 당신에게 줄 테니까 우리 같이 이 옷을 입도록 해요. 이렇게 옷도 나누어 주는 착한 사람들이었어요. 왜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믿는 초대교회들은 모두 이렇게 자신의 것을 함께 나누며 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셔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렇게 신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여기 있는 모든 초대교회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이렇게 모두 나누었다고 했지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나니아와 누구라고요? 삽비라. 이 두 사람은 서로 아내와 남편, 부부였는데요. 이들도 이제 다짐을 했어요. 어? 우리에게도 있는 땅이 있는데 이 땅을 팔아서 사람들을 우리가 인정을 받아야겠구나. 우리가 사람들한테 잘했다고 칭찬받아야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가졌어요. 사실 이런 생각들은 나쁜 생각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만 영광이 아니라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땅을 팔았는데 돈이 이만큼 생겼어요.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돈을 요만큼만 베드로한테 가지고 간 거예요. 베드로한테 갔어요. 베드로, 베드로님, 저희가 땅을 팔아서 돈을 다 가지고 왔어요. 저희한테 가지고 있는 모두를 가지고 왔어요. 이만큼을 가지고 온 거예요. 먼저 아나니아가 이만큼의 돈을 가지고 갔지요. 가서 베드로한테 말했어요. 제가 이만큼의 돈을 가지고 왔어요. 엄청 잘했지요. 하지만 베드로는 잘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너 아나니아, 너 잘못했어. 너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너는 지금 나한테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한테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했지요. 그리고 아나니아는 큰 벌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에 삽비라가 왔어요. 삽비라도 똑같이 베드로한테 이렇게 왔지요. 베드로님, 베드로님, 저한테 가지고 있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베드로님, 제가 이 교회를 위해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베드로가 다시 한번 화를 냈어요. 당신 삽비라, 그러면 안 돼. 당신은 나에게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당신도 이제 벌을 받게 될 거야. 그러자 삽비라도 그 자리에서 벌을 받고 말았어요.
친구들, 초대교회는 자신의 것을 모두 이렇게 나누어 주었지요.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기는 했어요. 하지만 자신의 것의 전부를 드리지 않았고요. 거짓말을 했어요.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는 것은 정말 나쁜 죄예요. 사람 앞에 거짓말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거짓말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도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유치원, 어린이집 선생님들한테 절대 거짓말하면 안 돼요. 친구들한테도 거짓말하면 안 돼요. 이거는 사람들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도 거짓말하지 않고 한 주 동안 잘 하나님 믿는 어린이가 될 수 있기를 전도사님이 정말 정말 바랄게요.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초대교회는 자신의 것을 모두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공동체의 모습은 그런 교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우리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세요. 우리가 거짓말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그 거짓말을 반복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도 너무너무 잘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지 않고 씩씩하게 당당하게 살아가서 자신의 것을 다 이렇게 기꺼이 나누어 주고 드리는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